수년 동안 당신은 독한 염색약 때문에 고통받아 왔습니다. 머리를 쓸어내릴 때마다 한 움큼씩 빠져나가는 머리카락을 보며 가슴이 아팠습니다. 수년 동안 비싼 샴푸와 수십만 원짜리 세럼 먹는 약, 그리고 헤어 스파까지 따라 해봤지만 머리는 여전히 약하고 숱은 적으며 흰머리는 점점 늘어갔습니다. 그 사이 지갑은 점점 비어갔습니다. 비어갔습니다. 게다가 화학 염색을 할 때마다 두피가 뜨겁고 따갑고 자극적이어서 스스로도 두려웠지만 나이 들어 보이고 싶지 않다는 이유로 어쩔 수 없이 견뎌야 했습니다. 그리고 의심이 생겼습니다. 정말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존재할까? 아니면 모두가 단지 광고일 뿐일까? 왜 다른 사람은 머리가 풍성해지는데 나는 아무런 변화가 없을까? 아마 이 영상의 썸네일을 본 많은 분들도 의심했을 것입니다. 커피와 달걀로 염색한다고. 이 의사가 농담을 하는 걸까? 아니면 속이는 걸까? 하지만 아닙니다. 정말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커피로 염색해도 색이 올라오지 않고 아무리 머리를 가꿔도 여전히 빠지고 하얗게 변하는 이유는 단 하나. 제가 사십 년 동안 감춰온 비밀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의사 로버트 그리어손입니다. 오늘 저는 이 소중한 비밀을 모든 한국 분들께 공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진심으로 해결책을 찾고 있다면 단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하는 분들은 모근을 되살리는 비밀뿐 아니라 닥터스 커피 팩의 황금 비율, 그리고 머리를 더욱 풍성하고 검게 생기 있게 만드는 특별한 마지막 비밀까지 얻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탈모로 지쳐 있습니다. 비용으로 지쳐 있습니다. 독성으로 불안합니다. 흰머리로 자신감을 잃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머무르세요. 당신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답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이 내용이 유익하다고 느꼈다면 좋아요를 눌러 저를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다음에 이어질 중요한 건강 비결을 놓치지 않기 위해 무료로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먼저 이것부터 알아야 합니다. 저를 가장 혼란스럽게 만든 것은 제가 계속 실패를 거듭하는 동안에도 어떤 사람들은 머리카락이 점점 굵어지고 비단처럼 부드러워졌다고 하며 너무 기뻐서 주위 사람들에게 자랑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었는지 궁금했습니다. 바로 그 질문 때문에 사십 년 경력을 가진 의사인 제가 명예를 걸고 해답을 찾아 나섰습니다. 저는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곳, 즉 과학에서 출발했습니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 피부과 학과장 폴 카바리 교수 연구팀의 최신 논문을 읽는 순간 저는 거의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머리카락의 생사에 관여하는 모근 깊숙한 부분, 아주 미세한 구조를 살리려면 세포 안의 에너지 공장을 다시 깨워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공장이 멈추면 머리카락은 약해지고 결국 빠지지만 다시 가동되면 머리카락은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해답을 보았습니다. 커피 속의 카페인은 이 과정을 다시 시작하게 하는 가장 강력한 연료였고, 달걀 노른자 속의 레시틴은 염색 시 두피를 자극으로부터 지켜주는 방패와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결론에 이르기까지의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습니다. 처음에는 생강을 많이 먹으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머리카락이 튼튼해질 거라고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단순한 생각 때문에 생강을 지나치게 섭취했고 큰 실수를 범했습니다. 생강은 좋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위가 화끈거리고 속이 쓰리며 심하면 복통까지 일어납니다. 저도 이런 증상을 모두 겪었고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오해를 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시청자들 중에서도 자주 묻습니다. 카페인이 머리에 좋다길래 하루에 커피나 녹차를 세 잔, 네 잔씩 마시는데 왜 오히려 머리카락이 더 빠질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커피나 녹차를 마시면 영양 성분이 온몸으로 퍼집니다. 그런데 두피는 심장에서 가장 먼 곳에 있기 때문에 카페인이 실제로 모근까지 도달하는 양은 거의 없습니다. 게다가 너무 많이 마시면 이뇨작용이 강해져 철분과 칼슘 같은 중요한 무기질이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철분이 부족하면 피로와 어지럼증이 생기고 머리를 지키려다 오히려 몸이 더 약해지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녹차 속의 카테킨도 유익하지만 먹는 방식으로는 모근에 직접적인 영향을 거의 주지 못합니다. 모든 영양분이 흩어져 버려 정작 필요한 곳엔 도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제서야 저는 똑똑히 깨달았습니다. 흰 머리와 탈모를 치료하려면 마시는 것이 아니라 두피에 직접 발라야 한다는 것을. 제가 지쳐 실패를 반복하던 그때 오랜만에 다시 만난 인도 친구가 중요한 실마리를 알려주었습니다. 나와 같은 나이였지만 그의 머리카락은 사자의 갈기처럼 검고 윤기나며 풍성했습니다. 그의 부엌을 찾았을 때 끓고 있는 냄비를 보고 저는 생강을 달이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뜻밖의 한마디를 했습니다. 의사님, 생강을 먹지 말고 로즈마리와 함께 달여서 두피에 바르세요. 그래야 머리카락이 자랍니다. 그 말은 마치 제 앞에 새로운 문이 열리는 듯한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텔레비전에서 커피로 머리 염색을 시도하던 실패의 순간들을 떠올렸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제게 말했습니다. 그대로 따라 했는데 색이 전혀 나오지 않았어요. 그제야 이유를 깨달았습니다. 그 방법에는 아주 중요한 한 가지가 빠져 있었습니다. 바로 두피를 보호하는 층과 색소를 고정시키는 요소였습니다. 작아 보이지만 그 한 부분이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였습니다. 그 단서를 바탕으로 저는 의학 지식과 인도 친구의 전통적인 경험을 결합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흰 머리와 가는 머리 전용의 삼 단계 방법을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스스로의 머리카락에 세 주 동안 직접 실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그 어떤 경험보다 놀라웠습니다. 이 방법은 단순한 민간요법도 막연한 입소문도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실패 끝에 얻은 결론이자 제 인생의 경험이 응축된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매일 변화하는 제 머리를 직접 보았기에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께 많은 사람을 놀라게 한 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종이와 펜을 준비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전할 이야기는 여러분의 머리카락을 영원히 바꿀 수도 있습니다. 아니, 기다릴 필요도 없습니다. 아래 댓글에 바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가장 고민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머리카락이 빠져서 괴로우신 분은 일이라고 쓰세요. 흰 머리 때문에 자신감을 잃은 분은 이라고 쓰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십 초 후면 저는 이 특별한 비밀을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일 번을 남긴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부분입니다. 지금부터 저는 머리카락을 더욱 풍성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로즈마리 진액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간단하지만 단순히 오일 몇 방울을 떨어뜨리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효과를 냅니다. 특히 머리숱이 점점 줄어들어 걱정하는 중장년층에게 아주 잘 맞는 방법입니다. 먼저 냄비 하나와 다섯 컵의 물을 준비하세요. 반드시 도자기 컵 기준 다섯 컵이어야 하고 종이컵은 사용하면 안 됩니다. 물을 냄비에 붓고 불을 켜 끓이세요. 물이 살짝 끓기 시작하면 그 순간이 중요합니다. 바로 불을 약하게 줄여야 합니다. 약한 불로 끓여야 로즈마리의 중요한 성분이 그대로 남습니다. 처음부터 센 불로 끓이면 일부 영양분이 수증기와 함께 날아가 버릴 수 있습니다. 물이 잔잔히 끓을 때 싱싱한 로즈마리 열 줄기를 넣으세요. 아까워하지 마세요. 로즈마리가 많을수록 진액이 진하고 효과가 강해집니다. 하지만 생강은 그 반대입니다. 생강은 열이 강하기 때문에 손가락 한마디 크기만큼의 작은 조각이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두피가 화끈거리거나 자극을 받을 수 있으니 반드시 이 양을 지켜야 안전합니다. 뚜껑을 덮고 정확히 열다섯 분 동안 은근하게 끓이세요.
이 시간이 핵심입니다. 센 불로 끓이면 로즈마리 속 휘발성 성분이 날아가 효과가 떨어집니다. 하지만 약한 불로 열다섯 분 동안 천천히 우려내면 영양 성분이 물속으로 완전히 녹아들어 진한 갈색의 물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찾는 진한 로즈마리 진액입니다. 로즈마리는 평범한 잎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며 약해지는 모근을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두피의 건조함과 자극을 완화하고 약해진 모발을 안쪽부터 깨워줍니다. 반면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지녀 두피에 닿으면 열감이 혈관을 부드럽게 열어줍니다. 그 덕분에 로즈마리의 영양분이 더 깊이 흡수됩니다. 로즈마리가 씨앗이라면 생강은 씨앗이 잘 자라도록 따뜻하게 덮여주는 흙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두피가 예민하거나 쉽게 붉어지고 자극을 받는 사람이라면 생강을 빼고 만들어도 됩니다. 로즈마리는 따뜻한 느낌 없이도 충분히 효과를 냅니다. 열을 가한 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불을 끄고 뚜껑을 덮은 채 약 스무 분 정도 식힙니다. 바쁘거나 기다리기 어려운 분은 냄비째로 찬물에 담가 식혀도 됩니다. 이때 절대 뚜껑을 열어서는 안 됩니다. 뚜껑을 덮어두어야 중요한 성분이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물이 짙은 갈색으로 변하면 진짜 진액이 완성된 것입니다. 이 진액은 마트나 다이소에서 파는 분무형 플라스틱 병에 담아두면 됩니다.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모근 부위에 직접 분사하고 가볍게 마사지합니다. 밤에 잠자기 전에도 한 번 더 분사합니다. 남은 진액은 모발 끝부분에 뿌리면 머릿결이 부드러워지고 빗질이 한결 수월해집니다. 분사한 뒤에는 손끝으로 두피를 톡톡 두드려 진액이 깊이 스며들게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기억해야 할 아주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완전히 천연이기 때문에 방부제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실온에 두면 금세 상하거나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만들자마자 바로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한 번 만든 양은 최대한 보름까지만 사용해야 합니다. 그 이후에는 남아있더라도 버리고 새로 끓여야 합니다. 이것이 두피를 보호하고 당신의 안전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이제는 댓글 이 번을 남기신 분들, 즉 흰머리로 고민하는 분들의 차례입니다. 저는 매번 진한 염색약 냄새와 두피가 화끈거리는 그 고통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로 그 날들은 끝입니다. 마음속에 성공이라는 두 글자만 새기고 저와 함께 더 부드럽고 안전한 방법으로 시작해 봅시다. 처음에 저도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로즈마리 물로 머리카락이 풍성해졌으니 커피로 염색하는 것도 어렵지 않겠다고요. 그러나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였습니다.
저는 방송에서 나온 여러 방법을 따라해보고 수없이 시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색은 전혀 들지 않았고 머리는 여전히 희었습니다. 돌아보니 원인은 너무도 분명했습니다. 두피가 보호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염색이란 어떤 방법이든 결국 세월과 함께 약해진 피부 위에 화학층을 올리는 일과 같습니다. 수년 동안 반복된 염색으로 여러분의 두피는 점점 더 약해지고 상처받기 쉬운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그 사실을 깨달은 뒤 저는 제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피부과 의사인 내가 정말 두피를 상하게 하지 않으면서도 선명하게 색을 낼 방법을 찾지 못한단 말인가? 바로 그 질문이 저를 실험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매일 밤 진료를 마친 후 부엌에 서서 물의 온도를 바꾸고 기름의 종류를 바꾸고 달걀 노른자를 넣었다가 빼며 반복했습니다. 그렇게 수십 번 아니 수백 번을 거듭한 끝에 하나의 완벽한 조합이 완성되었습니다. 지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닥터 커피팩이라고 부릅니다. 이 팩의 핵심은 바로 기름입니다. 식용유도 아니고 참기름도 아닙니다. 그 둘은 절반의 효과밖에 내지 못합니다. 여러 자료를 찾아본 끝에 저는 염색 색소가 잘 스며들게 하면서도 두피를 지켜주는 단 하나의 기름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피마자유, 한국의 어르신들이 아주유라고 불러온 그 기름입니다. 피마자유에는 아시드 리시놀레익이라 불리는 특수한 지방산이 거의 열의 아홉 비율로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두피에 닿으면 자연 진통제처럼 작용합니다. 염색약 속의 자극적인 성분들이 즉시 진정되고 마치 따뜻한 수건이 살짝 닿은 듯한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염색할 때마다 느껴지던 그 화끈거림이 사라집니다. 게다가 피마자유는 점성이 높고 질감이 두껍습니다. 이 두께가 단단한 보호막을 형성해 두피를 감싸며 유해 물질이 스며드는 것을 막습니다. 고대부터 사람들은 이 기름을 보습과 모발 관리에 사용해 왔습니다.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 시대에서부터 한국의 어머니들에 이르기까지 이어져 온 지혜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단지 소량만으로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피마자유의 가격은 비싸지 않습니다. 약국이나 인터넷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으며 만 원이 차에 되지 않습니다. 아주 작은 비용이지만 장기적으로 두피 건강을 지키는 값진 투자입니다. 잠깐만요. 지금쯤 여러분은 이렇게 궁금해하고 있을 겁니다. 우리 집에는 코코넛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 아니면 아보카도 오일이 있는데 그것들을 써도 괜찮을까요?
이 질문은 정말 많은 분들이 합니다. 부엌에 있는 재료를 활용하고 싶은 마음 저는 충분히 이해합니다. 급할 때는 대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두피를 보호하는 효과는 오일마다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얇은 비닐막과 두껍고 단단한 고무 패킹의 차이와 같습니다. 올리브 오일이나 카놀라 오일은 아주 가볍고 맑아서 얇은 보호막만 만들어줍니다. 그러나 피마자유는 다릅니다. 끈적하고 점성이 강해서 두피에 단단히 밀착됩니다. 마치 강력한 고무 패킹처럼 염색 중 자극 물질로부터 두피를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피마자유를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는 다른 어떤 오일에도 없는 성분 리시놀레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이 성분은 두피를 자연스럽게 진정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염색약이 두피에 닿아도 예전처럼 뜨겁거나 따갑지 않습니다. 바로 이 점이 제가 늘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피마자유는 염색을 하면서도 두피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보호막입니다. 하지만 완벽한 것은 없습니다. 피마자유는 너무 끈적해서 두피에 직접 바르고 세게 문지르면 머리카락이 엉기거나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노른자를 이용해 그 점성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피마자유와 노른자가 만나면 달걀 속의 레시틴이 오일을 부드럽게 바꾸어 줍니다. 마치 진한 반죽이 부드러운 크림으로 변하는 것처럼요. 레시틴은 사용감을 좋게 할 뿐 아니라 머리카락에 꼭 필요한 영양소이기도 합니다. 노른자는 콜린과 비타민 비칠이 들어있어 지친 모근을 직접적으로 회복시키고 염색 과정에서도 머리카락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염색을 하면서 동시에 영양을 공급할 수 있어 건조하거나 부서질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는 누구나 실천할 수 있다고 믿는 일석이조의 비밀입니다. 이제 왜 피마자유와 노른자의 조합이 그렇게 중요한지 이해하셨다면 지금이 바로 그것을 이용해 의사의 염색팩을 만들 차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두피 자극이나 화학 성분의 냄새 따가움을 견디지 않고 흰 머리를 자연스럽게 가리고 싶다면 절대 눈을 떼지 마세요. 시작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아마 제가 지금부터 하는 말에 놀랄 수도 있습니다. 그 염색팩 안에는 오 그램의 염색약 가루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묻겠죠. 의사님, 자연 염색이라더니 왜 염색약을 넣는 건가요? 저는 그 의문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제 설명을 먼저 들어보세요. 만약 커피만 사용하면 머리색은 한 번만 감아도 바로 빠져나갑니다. 물이 연한 커피물처럼 진하게 흘러나오고 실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직 다섯 그램의 염색제 가루를 더했습니다.
불과 다섯 그램, 일반 염색약 한 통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양입니다. 이 소량은 머리를 염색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커피색을 고정시켜주기 위한 것입니다. 강한 화학 물질을 쓰지 않고도 색이 오래가게 도와줍니다. 나머지 부분, 즉 원래라면은 독성 화학 물질이 들어갈 부분은 모두 커피와 계란 노른자의 영양 성분으로 대체됩니다. 이것이 바로 황금 비율입니다. 자극은 최소화하면서 색은 오래 유지되는 비결입니다. 그렇다면 다섯 그램짜리 염색제 가루는 어디서 살 수 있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온라인 구매입니다. 검색창에 정확히 염색제 오 그램이라고 입력하세요. 그러면 오 그램씩 소분된 저렴한 제품들이 바로 나타납니다. 굳이 비싼 제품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자녀에게 대신 사달라고 부탁할 때는 이렇게 말하세요. 얘야, 인터넷에서 염색제 오 그램짜리 찾아줘. 이천 원 정도면 돼. 비싼 건 사지 마. 가격까지 말해두면 몇만 원짜리를 잘못 살 일도 없습니다. 오늘 바로 시도해보고 싶다면 집 근처 약국에 가보세요. 장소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이천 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장 비싸도 커피 한 잔 값 정도이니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요령이 있습니다. 약국에 가서 제품 이름을 어설프게 말하면 약사가 무엇을 찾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이 마법 같은 문장을 기억하세요. 정확히 말해야 바로 알아듣고 원하는 제품을 찾아줍니다. 머리 부드럽게 하는 가루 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전문가처럼 들리지만 판매자는 무슨 뜻인지 모를 가능성이 큽니다. 대신 이렇게 분명히 말하세요. 흰머리 염색 가루 있나요? 이것이 가장 정확한 표현입니다. 만약 직원이 그래도 없다고 하면 이렇게 덧붙이세요. 물에 섞는 튜브형이 아니라 마른 가루형이에요. 그러면 즉시 알아듣고 정확히 필요한 제품을 꺼내줄 것입니다. 어깨까지 오는 짧은 머리 길이를 기준으로 한 이 비율은 사십 년의 실제 경험에서 완성된 황금 공식이다. 두피에 절대적으로 안전하면서도 시간이 지나도 색이 단단히 유지된다. 이제 이 비밀을 적을 준비가 되었는가? 첫 번째 재료, 밥숟가락 세 스푼 분량의 순수한 커피가루. 이것은 천연 염색 성분으로 머리카락 색을 진하게 하고 윤기를 더한다. 두 번째 재료, 토종 달걀의 노른자 세 개. 천연 유화 성분으로 머리카락을 영양하고 손상된 모발을 회복시킨다. 세 번째 재료, 아주유 한 스푼. 두피를 보호하는 막을 형성하고 염색 시 통증을 완화하는 천연 진통제 역할을 한다.
네 번째 재료, 오 그램의 염색가루 한 봉지. 색을 오랫동안 고정시켜 쉽게 지워지지 않게 한다. 이제 만드는 방법이다. 순서와 온도는 생명선이다. 먼저 깨끗한 그릇에 커피가루 오 그램, 염색가루, 아주유 한 스푼을 넣는다. 그 다음 뜨거운 물 두세 스푼을 넣고 크림처럼 부드럽고 걸쭉해질 때까지 계속 저어준다. 중요한 점은 반드시 혼합물이 식거나 손끝에 미지근하게 느껴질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것이다. 아직 뜨거운 상태에서 달걀을 넣으면 노른자가 익어버려 전부 망치게 된다. 충분히 식은 뒤에야 달걀 노른자 세 개를 조심스럽게 넣고 거품기나 숟가락으로 약 이 분 동안 세게 저어준다. 그때를 잘 봐야 한다. 혼합물이 부드럽고 탄력 있는 마요네즈 같은 크림 형태로 변한다면 바로 그 유화작용이 이 레시피의 성공을 결정짓는 마법의 순간이다. 이제 완성이다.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은가? 이것이 바로 의사가 추천하는 표준 염색팩이다. 두피에 안전하고 색이 오래가며 산업용 화학 염색약처럼 유해하지 않다. 피부과 전문의의 긴급 경고입니다. 피부 알레르기 반응 검사인 패치 테스트를 반드시 하십시오. 염색하기 최소 사십팔 시간 전에는 반드시 피부 반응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권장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필수적인 건강 보호 단계입니다. 특히 알레르기 체질이거나 예민한 피부를 가진 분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천연 성분으로 만든 제품이든 아무리 안전하다고 홍보하는 모발 연화제이든 피부가 예민한 사람에게는 홍반 가려움, 따가움 또는 피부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혼합 시약 검사, 즉 Final Mix Pack Test를 진행해야 합니다. 미리 섞어둔 염색 혼합액을 소량 덜어 팔 안쪽 등 작은 부위에 바르고 한 시간 동안 세심하게 관찰하십시오. 피부에 붉은기, 따가움, 부기나 가려움 같은 이상 반응이 전혀 없을 때만 안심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작은 검사 한 번이 당신의 건강과 피부를 지키는 큰 보호막이 됩니다. 바르는 방법과 유지 시간. 최상의 효과를 얻으려면 머리를 감기 전에 마른 두피에 혼합물을 바르세요. 빗살이 넓은 빗으로 머리카락을 여러 가닥으로 나눈 뒤 붓을 이용해 두껍게 발라줍니다. 특히 흰머리가 많이 생기는 정수리와 앞머리 부분에 집중해야 합니다. 고르게 바른 후 머리 전체를 비닐랩으로 감싸고 그 위에 수건을 덮어 열이 빠져나가지 않게 합니다. 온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따뜻한 열이 있어야만 커피 색소가 깊이 스며들고 머리카락에 단단히 고정됩니다. 유지 시간은 한 시간 동안 그대로 두세요. 이 시간 동안 커피 염색 가루 다섯 그램의 색을 확실히 고정시키며 혼합물 속 피마자유가 두피를 진정시키고 자극을 줄여줍니다.
화학 염색약과 비교하면 이 커피 염색팩은 훨씬 더 안전하고 순합니다. 따라서 정해진 시간을 지키기만 하면 안심하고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마나 귀 뒤 목덜미에 색이 묻는 것을 방지하려면 바르기 전에 머리선을 따라 두껍게 크림이나 바세린을 발라두세요. 이렇게 하면 색소가 피부에 달라붙지 않아 쉽게 닦아낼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의사들이 직접 권하는 황금 마무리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샴푸를 쓰지 않고도 염색 후에 끈적임과 비린 냄새를 없애고 잔여물을 완전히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핵심은 약한 산성을 띤 사과식초 헹군물에 있습니다. 이 천연의 묘약은 두피의 피에이치 균형을 맞추고 염색 색상을 오래 유지하게 돕습니다. 마지막 헹군물 만들기. 따뜻한 물을 반 정도 받아 그릇이나 대야에 준비합니다. 그 다음 주방에 있는 사과식초 한 큰술을 넣어 희석합니다. 사과식초가 없다면 신선한 레몬즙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이것이 바로 염색 후 모발의 피에이치를 안정시키고 큐티클을 회복시키는 천연 마무리약입니다. 사용 방법과 과학적 원리. 먼저 따뜻한 물로 머리를 충분히 헹구고 손끝으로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며 남은 기름기를 제거합니다. 그 다음 눈을 감고 천천히 희석한 식초물을 머리 전체에 골고루 부어줍니다. 이때 식초 속 산성과 잔여 기름 달걀 노른자 속 알칼리가 중화되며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 결과 불순물이 완전히 분해되어 머리가 깨끗하고 윤기 있게 됩니다. 동시에 염색 과정에서 열려있던 모발의 큐티클이 단단히 닫히며 커피색이 선명하고 오래 지속됩니다. 다시 깨끗한 물로 헹굴 필요는 없습니다. 비린 냄새는 완전히 사라지고 머리는 산뜻하고 부드럽게 마릅니다. 다음 날부터는 평소처럼 머리를 감아도 됩니다. 그리고 매일 로즈메리 에센스를 뿌려주면 머리카락과 두피가 점점 더 건강하고 윤기 있으며 생기로 가득 차게 됩니다. 만약 오늘 제가 소개한 특별 염색팩에서 염색약 다섯 그램을 빼면 그 혼합물은 시중에서 이십만 원에 달하는 고단백 헤어 마스크로 변합니다. 진한 영양이 가득한 달걀 노른자와 탁월한 보습력을 지닌 피마자유가 만나 머리카락 뿌리부터 끝까지 깊숙이 영양을 공급해줍니다. 머리카락은 부드럽고 탄력 있으며 윤기가 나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집에서도 미용실 수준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경제적이고 효과적인 아름다움의 비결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공유한 첫 번째 단계 로즈마리 에센스와 두 번째 단계 염색팩을 체험해보신 느낌이 어떠신가요? 저는 사십 년 동안 수많은 화학 염색약 사이에서 헤매며 약한 머리카락과 손상된 두피로 고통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조합 덕분에 저는 머리카락의 기적을 되찾았습니다. 머리카락은 한층 풍성해지고 강해졌으며 흰머리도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염색되었습니다. 이제 화학 염색약의 피해를 더 이상 견디지 마십시오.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두피는 독소로부터 정화되고 머리카락은 풍성하고 윤기 있게 되살아납니다. 그것은 건강과 젊음이 되돌아오는 징표입니다. 저 로버트 그리어스는 제 삶 전체를 걸쳐 쌓아온 경험과 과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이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노화된 눈을 회복시켜 세상을 더 선명하고 아름답게 그리고 자신 있게 바라볼 수 있는 특별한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